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측매매 정석 사르돈입니다. 예, 오늘 어, 한번 비트코인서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뭐 따로 추천할 만한 코인이 어, 지금 방송 시작하면서 살짝 봤었는데 에, 없긴 합니다. 그러나 또 시시각각 시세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어, 방송과 동시에 찾아낼 수도 있겠죠. 뭐 주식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 뭐 주식에 궁금하시다 그러면 물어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코인이 궁금하다 그러면은 차트적인 분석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금융수학을 바탕으로 미적분을 이용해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어, 답변을 드릴게요. 어, 현재 비트코인의 어, <clears throat> 자리는 일봉상 바닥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다. 이것이 진바닥인지 진바닥이 아닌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시점이에요. 지금 이렇게 사르돈의 중기 이평선이 M자형 파동으로, 하늘색 실선이 M자형 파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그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고요. 주봉상 본다 그러면 깨지 말아야 될 어, 주봉상 손절가는 칠천오백칠십칠만 육천백오 원이 됩니다. 그 가격이 깨지게 되면 전략매도 코인 교체야. 아, 여기도 어, 단기 이평선 주봉상 M자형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에, 길게 그러나 월봉상 놓고 봤을 때는 어, 우상향하는 패턴이긴 한데, 이 빠지는 구간을 어, 장기 투자자라면 견딜 수 있냐 견딜 수 없냐의 그 차이예요. 어, 현재 일분봉 매매를 일봉 매매로 봤을 적에 이게 올라가는 거냐, 올라가면은 롱이고 여기서 좀 밀리게 되면 숏 포지션인데, 지금 일분봉 매매 포지션이 애매한데 한번 봅시다. 예, 숏 포지션이 내려가는 그 포지션이 지금 일분봉 매매는 숏 포지션, 어, 현재 이십일 시 삼십팔 분 현재, 어, 비트코인의 일분봉 매매는 숏 포지션이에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오늘 테더를 한번 봐볼게요. 어, 테더가, 음, 어, 저희도 거래를 살짝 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어, 테더가 환율과 관계가 있는 스테이블 그런 코인이에요. 어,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테더의 손절가는 천사백팔 원이에요. 천사백팔 원이 깨지게 되면 전량 매도 코인 교체. 그러나, 어, 단기적으로 여기가, 어, 볼록해진 그런, 어, 황색 실선이 볼록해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테더도 조금, 어, 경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러나 현재 환율은 상승하는 추세로 돼 있거든요. 예, 근데 주봉을 봤을 땐 좀 부족하고요. 예, 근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거 맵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오늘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했다가, 어, 밀리긴 했어요. 그러나 대량 거래량이 터졌다 하더라도 이 중기 이평선을 완벽하게 통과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에, <clears throat> 펌핑질하고, 어, 빠져나갔어요. 지금 이 위치하고 여기 지금 여기 이날, 에, 십이월, 작년 십이월 십일일 <clears throat> 하고 거의 같은 위치에 있긴 한데, 어, 여기 보세요. 선 그어 보면 거의 같은 위치예요. 예, 그러나 조금 애매합니다. 아이고, 주봉 차트를 보고 얘기를 했구나. 아, 차트를 잘못 봤어요. 어, 일봉, 예, 일봉 차트를 보고 말씀드리자면 아직, 아, 이게 대량 거래량이 터졌다 하더라도 이 중기 이평선이 하향 추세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애매한 그런 포지션이에요. 요 가격에서 지금 십칠 점 팔공 원이 깨진다고 그러면 전량 매도 코인 교체 손절가가, 예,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된 상태의 코인은, 어, 미적분상 안 맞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지 않고, 어, 센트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어, 열두 시 넘어서, 어, 이거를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에, 오늘 요 상태로 끝난다 그러면 눌림목이에요. 이 눌림목, 눌림목. 어, 손절가는 사십육 점 오육 원, 사십육 점 오육 원만 안 깨진다 그러면 조금 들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여기 그러니까 손절가만 지키면 돼요. 손절가 깨지게 되면 전략 매도 코인 교체고. <clears throat> 주봉상은 좀 밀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뭐 이 코인을 갖고 장기 투자를 한다, 아니에요. 그냥 단기로, 어, 분할 이 정도라 그러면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적은 금액으로 내가 이 코인에 투자하려고 했던 거에 적은 금액으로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clears throat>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M자형 파동으로 이쁘게, 어, 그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여기서 이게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건지, 어, 그것까지는 명확하게 알 수 없는, 어, 그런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그리고 주봉상 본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돼 있고, 예, 월봉상 본다 하더라도 이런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어, 맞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환율이라든지 뭐 그런 영향을, 어, 이더리움도 받고 있지만, 어, 테더 뭐 이런 그 코인이 좀 더 많이 받겠죠. <clears throat> 뭐 안 그러면 트론이라든지, 어, <clears throat> 뭐 리플도 그렇고요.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돼 있고, 예. <clears throat> 어댑터 토큰 같은 경우도, 어, 일봉상 보게 된다 그러면 대량 거래량이 터진 건 맞는데 요 위치에 와 있죠. 에, 대량 거래량이 터진 건 맞는데, 어, 좀 포지션이 애매하다. 더 갈지 안 갈지 애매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 굳이, 어, 아, 주봉상 본다 그러면, 어, 이걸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놓고, 어, 작업의 흔적이 농후하다 이렇게 보여요. 예. 아무래도, 어, 상장 폐지를 안 당하기 위해서, 어, 이것도, 어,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어, 그 거래소에서 요구하는, 예, 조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루에 어느 정도 금액이 거래가 안 된다. 예. 그랬을 경우에는, 어, 거래소에서 쫓겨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요. 예.
이런 건 뭐 볼 필요도 없고. 자, 알렉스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된다 그러면 여기 손절가만 잘 지켜주시면 되거든. 지금 손절가에, 어, 딱 걸려 있는데 손절가가 백삼십오 점 삼 원이에요. 근데 백삼십육 원에 딱 걸려 있어. 지금 이동평균선이 밀집돼 있는 그런 자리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눌림목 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래도 이건 주봉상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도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에, 그런 코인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어, 지금 현재, 어, 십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상승했다 하더라도, 어, 투자할 만한, 어, 그런 코인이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시바이누 한번 간만에 봅시다. 음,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 이건 사람의 흔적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사람의 흔적이 아니에요. 음, 여기는 거의 그 자동 매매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루어진 그런 부분이고, 굳이 매수를 했다면 요때, 예, 거래량이 안 터졌네. 아, 있더네요. 어, 이십사 년 이월 칠일 시바이누 매수 타점이에요. 이렇게 올렸다가 여기서 빼버리죠. 예. 음봉 터지면서 거래량도 어마무시하네. 음봉 터진 게. 예. 그래서 뭐 시바이누 뭐 말이 많은데 일단 중기 이평선을 봐봐. 여기 깨졌잖아. 그럼 시바이누 가져가면 안 되죠. 예. 지금 뭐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뭐 죽어 있는 건 사실이네요. 어, 투자할 만한 코인을 뭐 그렇게 찾지를 못했는데 차트가 뭐 다 죽어 있는데요. 음.
음. 뭐 이것도 죽어있고 다 작업 중인 그 코인만 보여요. 아무리 그 <clears throat> 빗썸에 에, 그 뭐라 그럴까, 음, 좀, 어, 그 잡코인들이 <clears throat> 좀 많기는 해요. 근데, 어, 잡코인이 많다고 그래서 본인이 수익을 못 낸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걸로 판단이 되는데, 에, 그렇다고 뭐 해도, 어, 실력이 뒷받침 안 되는 분들이 방송을 하고 있는 게, 어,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오늘 뭐 투자할 만한 그런 코인이 전혀, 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 이거 이렇게 하면서, 어, 찾으면, 어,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리지만, 어, 저도 매수를 하는데 오늘은 거의 안 보여요. 이오스 한번 봐볼게요. 자, 이오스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이게 일봉상 차트가 죽어 있어요. 예. 일봉상 차트가 죽어 있고 주봉상도 차트가 죽어 있는, 예. 장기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코인으로 판단이 돼요. 어? 어, 지금 뭔가를 찾은 것 같아요. 멀티버스 X. 아, 아, 주봉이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뭐 단기적으로, 어, 살짝, 어, 접근은 해볼 만한, 에, 그러나 뭐 저는 안 살 겁니다. <laughs> 완벽하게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예. 그러나, 어, 멀티버스 X 뭐, 뭐 하루 이틀 만에 수익을 내실 분들은, 어, 도전, 분할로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게 보이네요. 어, 웨이브 아직도 상태 안 되고 아직도 견디고 있네. 지엠엑스.
에, 비엔비 같은 경우도, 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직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그렇다 하더라도, 어, 조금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뭐 최근에, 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보시게 되면, 어, 어, 저희, 에, 이거로, 음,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렇지? 예. 화면이 되는데. 예, 그래서 어쨌든, 아, 이거 보시게 되면, 어, 저희 이제 코인에 대한, 어, 백서라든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져 있어요. 어, staking과 물류를 통한, 에, 국제적 혁신, 골드코인은, 에, 피투피 기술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오늘 뭐 코인 투자할 만한 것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코인이나 홍보나 좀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전념하고 있고, 관리형 코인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설문조사를 통해, 어, 도를 높이고, 음, 어, 저희 테크니컬은, 어, 혁신적인 블록체인 기반으로 암호화폐 플랫폼으로 피투피 거래, staking, 코인과 코인 간의, 에, 브릿지 기능 등을 갖추고 있고요. 이렇게 확장돼 있고 staking 기반의 수익 모델, 에, 코인, 어, 브릿지 기능이라든지 블록체인의 최적화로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와 낮은 에너지, 에, 그래서 탄소, 그러니까 지구 환경이라든지, 에, 그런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고, 어, 최첨단의 안정적인 거래, 지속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수출입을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에다가 코인을 입힌 거예요. 근데 이제 판을 더 키우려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 재테크의 어, 수단이 될 수 있고요. 저희 로드맵을 보시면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서부터 이렇게 돼 있고, 예, 준비를 많이 했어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clears throat> 예, 근데, 아, 이거 한글 버전으로 안 나와요. 이거 한글 버전으로 한 거고. 예, 그다음에 뭐 <clears throat> 토큰 할당 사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이렇게 저희 그 재무 전략이라든지 금융 투자, 아, 기업 인수합병 판매 물류, 예, 이렇게 수익 재고 유지, 예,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방송을 빨리 마쳐야 할 것 같네요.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방송을 마치.